저는 이번 그림을 그리면서 제가 아, 무슨 정말 진짜 화가인 양 이게 안 돼가지고 막 스트레스도 부리고 그렇게 정말 아, 이렇게 예민해질 수 있나? 이 마음은 정말 막 표현하고 싶은데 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 그래서 정말 가장 많은 시간이 걸렸던 작품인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은 이번 주에 저희 남편이 지난주죠. 월요일부터 여기 태국에 있는 GMP 남성 선교사님들 모임 1년에 한 번 있는, 그래서 월화수를 집에 없었어요. 그래갖고 아, 잘 됐다. 혼자 생각 그림을 그려야지. 그래서 화요일 날 완성을 했어요. 근데 이제 시간이 많다 보니까 이게 오히려 독이 된 것 같아요. 하나씩 고치다 보니까. 그래서 또 이상해졌네. 그리고 또 다시 하고 다시 하고 정말 어제까지도 새벽까지도 계속 이거를 고치는 작업을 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제 표현하고 싶었던 것은 어, 주님의 그 옷자락을 만지는 그 혈루증 앓는 그 여인의 그 모습을 제가 사실은 표현을 하고 싶었는데 처음에는 그냥 옷자락과 그 만지는 그 모습을 할까 했는데 사실 남편이 가자마자 집에 수도관이 막 터졌어요. 수도관이 터지고 또 여기 이렇게 살짝 보일지 모르겠지만 저희가 건축 끝난 지 2년 됐는데 여기서부터 이렇게 뭐라 그래, 연장한 부분에 금이 한 15m가 다 갔어요. 그 저희 집 쪽으로. 그리고 비가 오니까 거기서 천장에서 비가 폭포처럼 막 쏟아졌어요. 그럼 막 그런 너무 막 너무너무 속이 상하고 막 힘든데 지금 그러면서도 마음을 다스리려고 제가 또 막 그림을 그렸던 것 같아요.
음.
마음을 다스리면서 그리는데 아, 이 여인의 심정은 어땠을까? 난 이 여인의 심정도 표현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정말 깊은 바다 속에 있는 것 같지 않을까? 그래서 처음에는 정말 손을 제외, 손과 예수님의 사실은 이 옷자락 하얀 게 저는 이거 옷처럼 표현해서 하려고 했는데 그보다는 이렇게 뭐라 그럴까 좀 잘 표현은 안 된 것 같아요. 하지만 이 여인의 그 심정이 깊은 수렁에, 깊은 바닷속에 있는 그런 모습 처럼 표현하고 싶어서 어떤 선의 경계가 있는 게 아니라 정말 바닷속에 휘말려 있는 그 모습. 그렇지만 그 옷자락 끝을 잡고 있는 그 심정, 이렇게 잡으면 내 병이 낫지 않을까? 그냥 저희 심정도 비슷했던 것 같아요. 어, 이게 정말 끝없이 끝없이 이어지는 좀 힘든 그런 과정 속에서 그래서 하나님이 언젠가 이걸 회복시켜 주시겠지? 사실은 이 공사 끝나고 뭐 1년도 안 돼서 이게 갈라지기 시작했는데 지금 완전 벌어져서 근데 이 일꾼들 온다고 온다고 하면서도 끝까지 안 오고 계속 안 오고 안 오고 그러니까 집에 들어갈 때마다 이제 너무 괴로운 거예요. 괴로운데 제가 딱 집 안에 문 앞에 그림 그리는 이 장소를 마련했어요. 그래서 거기 앉아 있으면 좀 제가 시름을 잃는 것 같아요. 근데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걸 막 표현하는데 이 예수님의 옷자락과 이 부분과 이 여인의 그 파란색과 이 붉은 빛을 또 이렇게 경계를 두지 않고 이렇게 자연스럽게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막 이렇게 고민하다 하고 있었는데 어제 저녁에 남편이 이렇게 보더니 옷자락 안 같은데? 이런데 제가 버럭 화를 낸 거예요. <laughs> 나는 조언을 구하지 않았다고 막 이러면서 또 내가 왜 이렇게 화를 내지? 그래서 아, 좀 예술가들은 정말 이 작품 하나를 하나 창조해내기 위해서 얼마나 힘들까. 그래서 원희쌤을 정말 존경하게 됐어요. 막 이게 안 될 때 막 속이 답답한데 저녁에 자는데 막 이렇게 가위 눌린 것처럼 답답해서 새벽에 일어났어요. 막. 그래서 아, 이게 왜 이렇게 내가 이렇게까지 힘들지? 근데 좀 이렇게 잘 더 표현하고 싶었던 그런 마음이 있어서 이 캔버스 찢어지지 않을까 할 만큼 그냥 보일 땐 잘 보이지 않겠지만 너무 많이 고쳤어요. 너무 많이 수정을 해서 그래도 이 여인의 심정이 저는 예수님의 손도 물론 되게 중요하고 예수님의 구원에 손을 되게 많이 제일 사실적으로 표현한 부분은 손과 그다음에 옷자락 부분을 하려고 그랬는데 이 여인의 딱 그리는데 제가 그 뭐라 그럴까 막 속으로 눈물이 났어요. 이 심정. 어, 때로는 우리가 정말 믿음의 모험을 해야 되는 그 상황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변화시켜 주실 거라는 예, 그런 마음이 그냥 제 마음을 좀 담고 싶었는데 잘 담아졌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렇군요. 저는 그렇게 고통스럽게 창작의 고통을 경험하고 예술의 고통을 경험하고 나온 그림이 아니라 그냥 너무 빨리 잘 그린 줄 알았어요.
멈췄어.
사과드릴게요. <laughs> 어,
네.
뭐, 우리 다른 분들 중에서 누가 말씀해 주실 수 있으세요? 우리 안은영 선생님 혹시, 이거 보면서 느낌 얘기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아, 안 되시군요. 그러면, 어,
지금 제가 말씀을 말을 할 수가 없어요.
아, 안은영 선생님.
네.
네?
제가 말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는, 아, 네네, 지금, 네네.
아, 말을 할 수 없어요. 네, 좋아요. 그러면 제가 그냥 느낀 거 조금 이제 말씀드릴게요.
아,
음, 제가 이제 그 선생님들이 전체적으로 작품에 대한 아까 원현실 선생님도 고통이 많았다고 하는데 고민이 많으면 많을수록 더 가치 있고 빛나는 그림이 나오는 것 같아요. 어, 저는 여기 이 그림을 처음 보았을 때, 야, 정말 어떻게 이런 그림을 그릴 수가 있지? 이렇게 굉장히 감탄했어요. 왜냐하면, 음, 물론 내용은 이제 그 발에 입을 맞추는 간절한 믿음의 모험을 해야 할 때가 있고, 그 하나님께서 기쁨과 감사를 드릴 수 있도록 그 변화시켜 주시고 또 치유도 해 주신다라는 내용인데, 그래서 주의 옷자락을 만지는 그림이 이 세상에 인터넷에 참 많이 있습니다. 주로 여인의 손가락과 예수님의 발 한 짝, 그리고 그 하얀 옷, 약간 낡은 옷이 있고, 어떤 그림은 이렇게 여인이 가서 엎어져서 이렇게 잡아당기는데, 이 여인은 음, 너무 힘에 겨운 나머지 누워서 이렇게 잡고 있어요. 그런데 여인은 형체가 없어요. 굉장히 이렇게 상징적으로만 표현이 됐고, 그리고 이제 그 여인이 처한 현상이 혈루증을 앓고 또 정말 바다 혼돈과 그런 아직 어떤 것을 그 구원의 확신이나 어떤 자유함을 없기 때문에 죽을지도 모르는 그런 어둠의 바닷속에 있는 거죠. 근데 이 바다를 너무나 아름답게 표현을 해주셨고, 이 그림을 보면서 저는 두 명의 그 유명한 작가가 떠올랐는데요. 그 이유는 이 노란색입니다. 평생 동안 어, 유대인으로 태어나서 토라를 가장 많이 알고 그림을 그렸던 성경 66권을 거의 그림으로 그렸던 66권이 아니라 토라, 그러니까 구약을 거의 다 그렸던 39권의 책을 거의 다 그림으로 그렸던 샤갈. 샤갈이 다른 사람과 그림이 내용이 다른 점은, 다른 화가들과 기독교 화가들과 내용이 다른 것은 색채에 있어요. 색채. 그래서 샤갈의 그림은 색채가 굉장히 중요한데 그 중에서도 노란색을 집중해서 보게 되면 이삭의 희생이라든가 그 샤갈이 그린 여러 어, 하나님의 어떤 예수 그리스도의 또 주님 하나님, 야외 하나님을 그렸던 부분들을 보면 거의 다 노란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성령이라든가 삼위일체 하나님은 노란색으로 표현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그림에 보면은 그 노란색이 표현이 돼서 저는 그 샤갈이 첫 번째로 떠올랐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여러분이 알고 있는 시인 중에 타고르라는 시인이 있어요. 근데 이분이 크리스찬인지는 모르겠어요. 그렇지만 인도 국립현대미술관에 가면 수채화로 그린 아주 조그마한 그림에 파란 교회에 이렇게 약간 파란, 그러니까 그 제목은, 작품 제목은 교회 안에 계시는 예수님이라는 건데 어떤 그 사람이, 그 사람은 아마 타고르인 것 같아요. 파이프 오르간을 연주하고 검은 옷으로. 그리고 그 파이프 오르간은 전체적인 분위기는 파랑색이에요. 근데 거기에 노란 예수님의 형체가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하늘 쪽에, 위쪽에. 그래서 그 그림, 그 두 개의 그림이 떠올랐는데 제가 왜 그 두 명을 그 타고르의 그림을 한 번 보았는데 계속해서 마음에 맴도냐 하면은 그림이 일상과 다른 점은 이렇게 그 매일매일 반복되지 않는 것이기 때문에 특별한 거예요. 그리고 아주 일상적인 것을 경이롭게 바라보는 게 예술의 힘이거든요. 그래서 그 인도 땅에서 십자가가 없는 그 인도 땅에서 그 미술관 안에 파란 그 교회 안에 배경의 그 교회 안에 하얀 얼굴에 그 노란 이런 예수님의 형상, 형체가 없는 형상 이렇게 실루엣이 그려져 있을 때 제 인상에 그냥 확 박혀버렸어요. 그것은 그 안에 그 약간 현실적이지 않은 심미적인 거리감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아름답게 느끼는 거예요. 그러니까 밥솥을 매일 밥을 하게 되면은 그게 밥솥이 그냥 어떤 기능적으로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밥솥을 만약에 전시장에 갖다 놓고 이것을 뭐 생명이라고 한다고 하면 걔는 이미 작품으로서 거기에 있는 것이지 그 밥솥에 의미는 없는 거예요. 밥 속에 그냥 어, 뜻만 있는 것이지 그거는 밥을 하는 도구가 아닌 거예요. 이제는 작품이 된 거죠. 그러니까 화가는 그거를 갖다 놓음으로써 그거에 대해서 특별한 의미를 부여하는 거예요. 일상이 아닌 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 제품과 일상적인 숟가락, 밥그릇, 가구가 예술이 되지 않는 것은 걔는 그냥 쓸모 있는 물건이지 예술이 아닌 거예요. 그러나 거기에 사유가 들어가고 색상이 들어가고 어떤 그 생각이 들어가 사고가 들어갔을 때 그거는 하나의 작품이 되는 거예요. 경이롭게 바라볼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예술은 1 플러스 1은 2도 아니지만 100도 아니고 1000도 아니고 무한대인데 더 중요한 것은 현실이 아니에요. 어, 그, 이게 이제 사물의 그림자라고 그래서 가장 유명한, 그, 아리스토텔레스 말고 또 누구 있죠? 유명한 플라톤. 플라톤은 예술을 뭐 사기라고 했어요. 왜냐하면 실제가 아니기 때문에 그게, 어, 가짜라고 했거든요. 그런데 이미테이션이라고 했죠. 근데 그게 아니라 예술은 그 안에 사유가 들어있기 때문에 이게 소중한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이 그림을 그릴 때 우리는 저 손가락에 피 자국 흔적이 있을 때 우리는 이것을 예수님의 손이라는 것을 표상적으로 알게 되는 것이에요. 노란 빛이 있고 흰 빛이 있을 때, 아, 이건 예수님의 옷자락이다. 푸른 바다 속에 심연 속에 그냥 빠져 있는 것은 아, 이건 혼돈 속에 있구나. 우리가 이렇게 서로 암묵적으로 읽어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러한 심미적인 거리감이 깊으면 깊을수록 그림에 빠져드는 그게 굉장히 강렬해요. 그래서 우리는 거기서 굉장히 그 어떤 일생에서 어떤 곳에서도 맛볼 수 없는 쾌감을 느끼는 거예요. 그것을 직관적인 그 쾌, 뭐, 그러니까 그거라고 얘기하는데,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이제 가지고 이 미학 이론을 쓰는 건데, 이 그림은 굉장히 탁월하게 화면 구성도 좋지만, 이 손가락의 그 묘사라든가 빛이라든가 색감, 그리고 붉은 것과 푸른 것이 겹쳐지는 부분의 보라색, 그리고 그 빨려 들어가는 예수님께로 빨려 들어가는 듯한 그러면서 예수님은 현실인지 비현실인지 모르는 이러한 느낌들이 굉장히 표현이 잘 돼 있고 독특한 것은 이렇게 그 니은자 같이 생긴 구도, 그러니까 뭐랄까, 이 세상 어디에도 없는 독특한 구도로 굉장히 잘 표현이 돼 있어서 정말 굉장히 놀라운 칭찬을 드리고 싶은 그림이고, 어, 그, 이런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 우리 김용희 선생님이 창작의 고통을 이번 주에 이렇게 느끼시지 않았나. 그것과 함께 그 집에 그 균열이 생겨가지고 물이 새고 그러한 고통과 함께 이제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데 그래서 더 이제 이런 고통들이 더 심하게 느껴졌을 것 같아요. 그래서 또한 삶, 우리 그림이라고 하는 것은 자신의 사유와 사고 그리고 처해진 현실적인 삶도 무관하지 않기 때문에 그러한 것들이 이제 같이 이렇게 묻어서 나오는 그림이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번 시간에 굉장히 좋은 그림들을 많이 그려주셨는데 고통이 깊으면 깊을수록 우리의 그 작품들이 점점 좋아진다.